해보예요. 매일매일 카페에서 숨가쁘게 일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중 나흘치를 모아봤습니다. 이날은 동네에 강아지 동반이 가능한 헤일우드라는 카페인데 개푸딩이랑 멍푸치노 먹이는 거 말고는 일하는 걸 안 찍었더라고요. 일하는 영상이라며.
알아서 먹어봐. 잘 먹네. 엄청 잘 먹네. 어우, 잘 먹네. 어우, 맛있어.
이건 두두의 브랜드 네일클로버의 신제품 컵에 들어갈 양과 토끼예요. 제가 양띠, 두두가 토끼띠거든요. 2도 나염으로 들어갈 거라 처음에 굵은 선으로 땄었는데 그림이 좀 귀엽게 잘 나왔길래 스티커로도 제작해보고 싶어가지고 색연필이랑 수채화 느낌으로 리터치를 해줘보기도 했어요. 이날은 오후에 일정이 있어서 어쩐 일인지 이쁘게 찍어바르고 일을 하네요. 이런 일 엔간하면 없습니다. 화장할 시간이 어딨어. 비 오는 날이었어서 습도가 있었는지 내부 에어컨이 엄청 빵빵했었어가지고 두두가 옷을 가져다 줬습니다. 요즘 카페들이 시원해가지고 얇은 긴팔이 딱 좋은 것 같아요. 보통 저랑 두두는 한 카페에서 2시간에서 3시간 넘지 않게 가량 머무는데 3시간이 넘어가면 음료나 메뉴를 더 시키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동네 투썸 충전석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배 털어 떨어지면 집에 가야 돼.
엄청 배고파.
이날도 오래 머물기도 했고 배도 고파가지고 케이크, 파니니 이런 걸 한번 시켜봤는데 진짜 개 맛있더라고요.
오, 따뜻할 때 먹자.
한번 먹어보자. 투썸 그 베이커리 다 맛있어.
투썸은 디저트 카페야.
투썸 역시 디저트 카페야. 옥수수 케이크가 제일 미친놈이었음.
진짜 맛있다. 옥수수 알갱이도 겁나 많고. 우와, 난 이거 아이스박스 능가한다. 진짜 맛있다. 음! 바질 향 엄청 좋다. 파니니 맛있다. 아, 서일페가 잘 될까?
잘 되든 안 되든 그냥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놔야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그래도 이왕 열심히 한 김에 잘 됐으면 좋겠는데.
잘 되면 좋긴 할 텐데.
이건 원래 네일클로버의 새로운 택 디자인으로 그린 거예요. 네일클로버 인스타 계정은 네일클로버 제품으로 코디된 OOTD가 주로 올라가는데 거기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피드의 첫 번째 사진을 차렷 자세 전신샷으로 다 통일돼 있거든요. 이것도 생각보다 귀엽게 나와가지고 스티커로도 재편집 중입니다. 또 썸플레이스. 해보를 소개하는 첫 번째 영상에서 포장 패키지 디자인을 했었거든요. 드디어 제작 및 출고가 됐습니다. 아, 정말 체력과 정신이 갈려나가는 듯 하다가도 이렇게 결과물들이 저를 다시 살려요. 제가 그림을 그리는 사이 두두가 모든 제작을 다 도맡아 진행해주다 보니 저는 종종 제가 뭘 했는지 까먹을 때가 많거든요. 이것도 잊고 살았는데 정말 코끝이 찡해질 정도로 좋더라고요.
진짜 예쁘다. 끝내준다. 아, 이래서 자체 제작을 하는구나, 다들. 아, 너무 예쁘다. 오빠 진짜 대박이다. 우리 기업 부스답다.
오늘은 부스를 꾸밀 주문 제작 시트지를 그립니다. 아늑한 방처럼 꾸미고 싶어가지고 빈티지한 수입 벽지를 레퍼런스로 두고 잔잔한 풀들을 그려봤어요. 네일 클로버를 상징하는 클로버들도 그리고 좋아하는 계란꽃이랑 딸기 같은 것도 취향것들 그리고 요걸 패턴화하는 작업을 거치면 이제 어느 사이즈든 무한 증식할 수 있습니다. <laughs> 해본 벽지 같나요? 이거 전 마음에 들게 나와가지고 나중에 원단으로도 뽑아서 커튼하면 어떨까 하는 상상을 해봤어요. 보통 점심은 쉐이커로 간단하게 때워요.
얼음으로 돼 있네. 힘내보자. 마그네슘 들어있네. 좋다. 마그네슘 영양제 다 떨어졌었는데. 마그네슘 많이 들어있다. 오케이.
스파오에서 산 겸둥 담곰 잠옷 사롱.
역시 우유를 넣어야 맛있어. 근데 물로 하니까 더 깔끔하게 먹어지네. 열심히 일하러 가자! 가자, 가자! 오늘은 무슨 카페를 개볼까네? <laughs> 누가 왜 가만히 있어?
부스가 텅텅 비어있고 아 친구들만 오겠네 했는데 친구들도 안 오는 거야. 초대권 준 친구들도 안 와. 텅 빈 부스에서 진짜 어떡해 그러면?
펑펑 울 거야.
<laughs> 우리 진짜 그런 것도 좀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될 필요도 있어.
그래, 맞아.
진짜 모를 일이야.
맞아, 맞아. 아니, 충분히 그럴 수도 있어.
우리 너무 약간 잘 되는 상상만 하면은 타격이 훨씬 클 거야. 와, 그러면은 나는 영영 그림을 접을 수도 있어.
이날은 카페를 1차, 2차 나눠서 갑니다. 1차는 맨날 가는 투썸. 요 그림은 제가 처음으로 3D 모델링 해본 푸딩이랑 함께 디자인될 푸딩 가게 아르바이트생이에요. 서일페 때 처음 선보이는 신제품들이 많은데 그중 의류에 들어가는 디자인으로 그려졌어요. 아, 제가 영상에서 두두의 브랜드인 네일클로버에 대해 구독자분들께 충분한 설명을 드린 적이 없죠. 그래서 그런지 얼마 전에 제 인스타에 제가 운영하는 브랜드가 아니라고 했더니 어떤 분께서 사업주 대표자가 송주아가 아니냐고 물어보셨더라고요. 리댓을 달아드렸는데 아쉽게도 그분이 댓글을 지우셨는지 이 자리를 빌어 그때 했던 얘기를 다시 해보려고요. 제 남편이 두두의 브랜드가 맞아요. 우리는 각자 일을 하고 있고 저는 네일클로버의 디자인만 참여할 뿐 그 외에 모든 운영은 두두가 하고 있어요. 하나의 브랜드가 운영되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많은 공수가 들더라고요. 디자인도 큰 역할을 할 수는 있지만 그게 실물로 만들어지기 위해 업체를 선정하고 그 업체와 단가의 일정을 조율해야 하고 두두는 제품 검수를 직접 하고 있어가지고 제품이 출고되면 3일 밤낮을 꼴딱 세어가면서 엄격하게 검수를 혼자 해나가고 있어요. 그 후 온라인 판매 상세 페이지용 사진 촬영, 상세 페이지 편집, 포장 유통을 포함한 CS까지 전부 혼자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달아주시는 리뷰의 리댓과 네일클로버 인스타 계정 운영까지 다 두두예요. 전 정말 디자인만 합니다. 누군가는 부부기 때문에 제 사업이나 다름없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희는 각자의 일이라고 여기고 서로를 적극적으로 돕고 있어요. 제 유튜브 채널이 두두의 것이 아니지만 함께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가는 것처럼요. 라고 달아뒀었습니다. <laughs> 리댓 조리게 잘 썼다고 생각했는데 날아가 불었어. 그래도 캡처해뒀음. 2차는 강아지 동반이 되는 Hide Me Please.
잠봉베르가 진짜 맛있겠다. 나는 레몬 그린 티, 오빠는 미숫가루.
여기 카야 앙버터 도넛이 미친놈인데 다들 미쳤다고 생각하는 모양인지 품절이 때가 잦습니다.
맛있어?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시도.
상콤해.
상큼하네.
<gasps> 버터가 엄청 크게 들어가 있어.
누가 이거?
엄마가 나 어렸을 때 만들어주던 샌드위치 같아. 진짜 맛있다. 응? 네. 아, 너무 좋다. 식초 하나, 둘, 겨자. 하나, 둘, 됐어.
이렇게 저는 정말 매일매일 시간이 모자라다 여기면서 숨가쁘게 서일페 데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오프라인 행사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다는 생각이 좀 설레기도 하고요. 또 해보로 찾아올게요. 아, 해보는 전라도에서 해같이 웃는 애를 해보라고 합니다. 근데 약간 해같이 웃는 바보인 것 같기도.